무슨 패닉이 팡임. 어, 잡았다. 이 생기. 날, 날벌레 팡이 하나 검거 완료. 아, 내 드론. 아, 날벌레 지금 집에 바나나가 있어가지고, 아, 진짜 이것 때문에 날벌레 너무 생기네. 아니 근데 날벌레도 사람 피 빠나요? 어제도 한 마리 잡았거든요. 눈앞에 딱 보이길래 딱 한 마리 딱 잡았는데 피가 묻어 있는 거예요. 그래갖고 아니 이거 좀, 좀 그렇지 않나? 하고 이제 진짜 사람 피 빠나, 아니 모기도 아니고 피가 묻는 거야 진짜. 아까는 없었는데. 그래갖고 약간 스몰 사이즈인가 뭐 그런 생각도 했죠. 아, 신기해 아주. 그러니까 여기서 뭐 피 있는 사람이 나밖에 없는데. 여기 케찹이 있긴 해요. 예, 케찹이 있는데 음, 날벌레 와가지고 아, 케찹 개꿀맛이노 덜덜 하면서 먹진 않았을 거 아니야. 그냥 케찹이 왜 상온에. 아, 이게 제가 이제 그 음식 먹을 때 조금 이제 입맛에 좀 안 맞는다 싶을 때 있잖아요. 뭐 예를 들면은 뭐 빵을 먹으면은 이제 그럴 때 있잖아요. 그렇게 먹은 지는 꽤 오래됐지만 밥 먹기 귀찮아. 그러면은 그냥 팬에다가 식빵 좀 구워가지고 그냥 계란 후라이 몇 개 해서 이제 먹잖아요. 소금 후추 해가지고. 근데 이제 좀 너무 슴슴해. 그러면 이제 케첩 뿌리고, 뭐 아니면은 뭐 밥 이런 거 이제 볶아 먹었는데 좀 슴슴해. 그러면 이제 그냥 케첩 살짝 뿌려가지고 또 밥이랑 먹고 막 그러거든요. 제 주식 같은 겁니다. 좀 특이할 수 있는데 방금 케첩 보셨는데 파슬리도 있다. <laughs> 파슬리도 있다. 어. 그러니까 좀 향 이런 거는 이제 뭐 먹었을 때 좀 아 너무 좀 짠맛만 나는데 하면은 파슬리 좀 뿌리면 또 향이 좋아져요. 예, 그러니까 이제 또 먹고 뭐 그러다가 이제 아 좀 위장이 좀 안 좋은데 하면 이제 카베진 바로 나오죠. 카베진 나옵니다. 그러다가 이제 좀 너무 많이 먹었어. 아 소화 안 되는 것 같아. 그럼 유산균도 먹고요. 예. 이쯤 먹으면은 이제 아 건강도 좀 챙겨야겠는 걸 바로 이제 멀티바이타민 들어가죠. 그리고 방금 먹은 밀크시슬 올리브유 한 숟갈 드세요. 진짜. 그래가지고 올리브유 <laughs> 아니 집에 혼자 있으니까 잘 보일 사람도 없고 뭐 제가 뭐 애인이 있습니까? 뭐 집에 누가 뭐 찾아오기를 합니까? 그냥 이제.